나무 시방삼세불, 나무 시방삼세법, 나무 시방삼세승, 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지장보살, 나무 약사여래. 오늘 저는 이 마음 하나 들고 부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. 저는 부모입니다. 자식을 걱정하고 자식을 바라보며 자식을 놓지 못하는 부모입니다. 세상이 흔들릴수록 이 아이가 더욱 걱정입니다. 이 아이가 병들지는 않을까? 사람들 틈에서 외롭지는 않을까? 삶의 길목에서 무너지지는 않을까? 마음으로만 이 아이를 안고 매일 기도하며 살아갑니다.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. 그러나 이 마음 하나는 부처님께 바치고 싶습니다. 관자재보살께서 반야바라밀다의 지혜로 모든 고통을 보시고 그 본성이 공함을 깨달으셨다 하였습니다. 색즉시공, 공즉시색, 이 몸도, 이 아이도, 이 걱정조차도 텅 비었다 하셨습니다. 그러나 그 비움 속에서 자비는 더 선명해졌고 이 아이를 위한 기도는 더 깊어졌습니다. 관세음보살이시여, 이 아이의 눈에는 좋은 인연이 비추고 그 마음에는 바른 스승의 말씀이 깃들게 하소서. 어리석은 마음이 줄고 탐욕이 엷어지고 분노가 가라앉게 하소서. 병이 그 몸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한 인연이 따라붙지 않게 하시고 마음이 외로움에 무너지지 않게 하소서. 이 아이가 자기 자신을 미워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원망하지 않으며 삶을 탓하지 않게 하소서. 그저 자신의 마음을 바로 보며 걸어갈 수 있도록 부디 밝혀주시옵소서. 금강경에 이르시길 응무소주 이생기심, 어디에도 머물지 말고 마음을 내라 하셨사오니 저도 이 아이에 대한 집착을 놓고 다만 기도로 마음을 씻고자 합니다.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. 이 아이가 괴롭지 않고 이 아이가 고통을 이해하며 그것을 넘어서기를 바랍니다. 이 부모의 마음을 부처님께 바칩니다. 이 기도가, 이 축원이, 이 정성이 그 아이의 앞날을 밝혀주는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등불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해져 모든 중생의 괴로움이 조금씩 사라지기를, 그렇게 이 기도가 회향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이 마음 고요히 올립니다. 나무 시방삼세불, 나무 시방삼세법, 나무 시방삼세승, 나무 석가모니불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지장보살, 나무 약사여래.